음악과 함께하는 기쁜 시간 생방송 올댓뮤직 이천 함께하고 계십니다. 자, 이번에는 우리 지역의 음악인 모시고 다양한 이야기와 또 음악을 함께 보고 듣는 시간이죠. 뮤직 톡톡입니다.
톡톡. 네, 오늘 정말 특별한 분 모셨어요.
네.
네, 구미 청소년 교향악단 전진현 지휘자님 나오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전진현 지휘자님. 혹시 별명은 전지현?
네. 네. <laughs>
<laughs> 같은 친척은 아니시고요.
네.
<laughs> 네.
네.
아, 근데 굉장히 젊은 분이세요. 저는 처음에 지휘자님 오신다고 해서 연세가 좀 지긋하신 분일 거라 생각했는데 청소년 교향악단 단원 같은 젊은
네. 저도요. 네.
어우, 감사합니다.
분이십니다. 네, 오늘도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자, 우리 구미 청소년 교향악단, 사실 우리 구미에는 그 시립교향악단도 없거든요. 근데 청소년 교향악단이라고 해서 깜짝 놀랐고 기뻤습니다.
음.
먼저 소개를 좀 해주시죠.
음.
네, 구미청소년교향악단은 초등학생부터 대학교, 대학원생까지 같이 활동을 하는 교향악단, 교향곡 연주를 위한 단체입니다.
음, 네.
음.
그럼 단원이 총 몇 명인가요?
지금은 오십육 명 정도 있습니다.
음, 야, 그 많은 친구들을 규합하고 연습하기가 쉽지가 않았을 텐데요.
오, 맞네요. 네.
어떻게 모집하게 된 거예요, 그럼?
음, 어, 뭐 이건 교향악단의 자랑거리일 수도 있겠는데요.
네.
사실 이 학생들이 먼저 모였어요. 위에서 이렇게 뭐 단체를 만들어라 그래서 만든 단체가 아니고요.
네. 네.
어.
밑에서 우리 한번 해봅시다 라고 해서 만들어진 단체예요.
아, 자발적으로요?
네.
네네.
네.
그러니까 학생들도 이게 필요하고, 음, 저도 이 학생들을 도와주고 싶고 여러 강사 선생님들도 이 학생들을 도와주고 싶어서 만든 단체예요.
음. 그렇군요. 어, 멋집니다. 우리가 음악을 해보고 싶다라고 해서 아래서부터 만들어졌다.
네.
네.
음.
그렇게 만들어진 우리 청소년 교향악단이 지난달에 창단 연주회를 했다면서요?
네, 구월 삼일 날 구미문화예술회관에서 창단 연주회를 했습니다.
와,
와.
얼마나 뿌듯하셨을까 또.
네.
그때 얘기 좀 해주세요. 어땠습니까?
어, 사실 걱정도 많이 했습니다.
그러게요.
저도 걱정을 많이 했고요.
네.
저희 주위에도 걱정을 참 많이 했습니다. 과연 구미에서 이걸 할 수 있을까?
음.
왜냐면 어, 이름이 구미청소년교향악단이라고 지은 이유도 일 년에 한 번씩은 교향곡을 연주를 하겠다. 그것도 한 악장이 아니고 전 악장을 다 연주를 하겠다라고 선포를 하고 시작을 한 상태였거든요.
네네. 아,
어, 뭐 구미 하면 아까 말씀하셨듯이 시립교향악단도 없는 그런, 사실 뭐 클래식 음악의 불모지나 다름이 없는 곳인데,
없잖아요. 음.
네.
어, 그런 곳에서 과연 이걸 할 수 있어? 대구나 뭐 다른 곳에서도 못하는 걸? 이런 걱정 어린 뭐 이런 것들이 많았는데 막상 연주를 딱 하고 나니 학생들의 집중도도 굉장히 높았고요.
음.
그리고 객석도 이 층까지 다 차서 굉장히 성황리에 연주회를 끝냈습니다.
아, 그렇군요.
와.
아니, 끝나고 나서는 감격해서 단원들과 선생님들 같이 우셨겠는데?
네.
어, 뭐 그랬던 것 같아요.
네.
어, 기뻐서 벅차서.
<laughs>
<laughs>
네.
굉장히 벅찼습니다.
예.
어.
그래서 오늘 전진현 선-, 선생님께서, 지휘자님께서 가수가 아니기 때문에 라이브를 듣지 않는 대신에 지금 말씀하신 우리 그 창단 연주회 때 공연 영상들 중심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네.
네, 알겠습니다.
곡 소개를 해주시죠.
어, 첫 번째 곡은 오페라 투란도트 중에 어, 아리아 네순 도르마입니다.
네네. 제일 유명하죠.
어.
네, 테너 박신혜 선생님이 우리 연주회를 위해서 함께 도와주시기로 하셔서 연주를 같이 하게 되었습니다.
어. 네네. 아, 그렇군요.
네.
네. 푸치니 오페라 투란도트 가운데서 가장 잘 알려진, 여러분도 익히 들어보셨던 네순 도르마, 공주는 잠 못 이루고. 자, 우리 청소년, 어, 교향악단 친구들과 테너 박신혜님의 협연으로 보겠습니다.
Nessun dorma, nessun dorma. Tu pure, o principessa, nella tua fredda stanza guardi le stelle che tremano d'amore e di speranza. Ma il mio mistero è chiuso in me, il nome mio nessun saprà, no, no, sulla tua bocca lo dirò quando la luce splenderà. Ed il mio bacio scioglierà il silenzio che ti fa mia. Dileguate, tramontate stelle, Tramontate stelle, all'alba vincerò, vincerò, vincerò.
와, 저희도 공연장에 있는 느낌입니다.
네.
네. 선생님 지휘하신 모습, 또 테너 박신혜님의 목소리도 좋습니다만 그 뒤에서 연주하는 단원들의 표정을 봤거든요. 굉장히 진지합니다.
어.
악보에 충실하고 음악에 빠져드는 모습이 진짜 멋지네요.
네. 얼굴은 앳된데요.
네.
열정은 정말 성인 못지않은. 네.
그렇습니다. 네. 근데 우리 선생님이요, 이제 청소년 교향악단을 이끌고 계시는 지휘자시기도 합니다만 현직 초등학교 음악
네.
어, 네.
선생님이십니다. 어, 구미 왕산초등학교.
네, 맞습니다.
네.
사실 지휘자라는 말보다는 선생님이란 말을 더 많이 듣고 있습니다.
음, 학생들이 선생님, 선생님 그럴 텐데.
어.
그렇죠.
예.
<laughs>
네. 어, 인기 많으실 것 같아요.
아, 그런가요?
네.
<laughs>
<laughs>
우리 선생님이 그전에는 형일초등학교에 계셨는데 놀랍게도 형일초등학교 또 왕산초등학교 이 학교 내에 오케스트라를 함께 만들어서 또 지휘를 하고 가르치고 계신다고요. 그 얘기도
네.
어.
해주세요.
어, 왕산초등학교 같은 경우에는 이천십사 년도에 학생 오케스트라 사업을 받아서 교육부 지정으로 받아서 운영을 하게 되었습니다.
네네. 아,
그래서 이천십오 년 삼월부터 제가 맡아서 시작을 하게 되었고요. 지금은 오십팔 인조의 풀 오케스트라로
이야.
어.
편성이 되어 있습니다.
예.
이 형일초 같은 경우는 이 오케스트라가 굉장히 또 유명하더라고요.
네, 정평이 나 있더라고요.
네.
음, 형일초등학교 같은 경우에는 어, 구십팔 년도에 창단이 되었죠.
네.
그러니까 왕산초등학교와 달리 자생적으로 생겨서 아주
어.
어,
오랜 기간에 걸쳐서 역사도 깊고 어, 뭐 전통도 있고 수상 경력도 굉장히 화려하고 그렇습니다.
네네.
어.
초등학교 내에 그 풀 오케스트라가 있는 경우는 전국적으로도 많지 않잖아요. 그렇죠? 실내악단 규모도 아니고.
그렇죠.
네.
네, 풀 오케스트라는 일단 구미는 구미 왕산초등학교가 유일하고요.
네.
어, 전국적으로도 그렇게 이렇게 다 갖추고 하는 오케스트라는 많지는 않습니다.
그러니까요.
어.
네.
이 국내에 청소년 교향악단이 몇 개나 있나요?
어, 청소년 오케스트라는 사실은 많아요.
음.
그러니까 구미에도 청소년 오케스트라라고 해서 이제 뭐 편성은 다 갖추지는 못했지만 이렇게 학생들을 위한 청소년 단체는 많거든요.
아.
네.
근데 청소년 교향악단이라는 이름으로 실제로 교향곡을 연주하는 단체는 열 개 이내인 것 같아요.
음. 그렇군요.
네.
어.
네.
그리고 대부분 시, 시나 아니면 도에서 이렇게 어, 도움을 받으면서 시립 청소년 교향악단, 뭐 구립 청소년 교향악단 이런 경우들이 많고,
음. 음.
네.
그렇군요.
이렇게 자생적으로 단, 생긴 단체는 글쎄요, 저는 아직까지는 못 본 것 같아요.
음.
저도 못 들어봤어요. 전국의 모든 뭐 이런 청소년 교향악단 다 아는 건 아니지만 말씀하신 것처럼 먼저 기관이 생기고 그리고 그 산하에 이제 단원들을 모집하는 형태거든요.
네.
근데
네.
네.
우리가 음악을 해보자라고 해서 밑에서 자생적으로 생긴 조직은 전 들어본 적이 없어서 더 뜻깊습니다. 일단 뭐 학생들도 마찬가지입니다만 부모님들의 인식 변화도 중요할 것 같은데 어떻습니까?
어, 사실 음악 교육이라고 하면 잘못된 편견들이 굉장히 많아요.
음.
그러니까 어, 심지어 좀 과장되긴 했지만 공부가 안 되니까 넌 음악이나 해라,
음.
에이,
뭐 이런 인식들도 사실은 있고, 네,
편견들.
돈 많은 집 자제들이 이제 많이 하는.
그렇죠.
음.
소위 말하는 어, 악기를 하면 그 뭐라 그럴까, 네, 그런 딴따라,
네. 네.
음.
네, 딴따라라는 인식도 있고.
<laughs>
근데 제가 사실 이렇게 음악에 푹 빠져서 그다음 지휘 공부하러 이렇게 막 쏘다니는 이유도 저는 이걸 하면서 학생들이 변화하는 걸 느꼈어요.
아.
음.
그러니까 굉장히 말이 없고 소심한 아이들도 굉장히 잘 어울리고, 학교에서 굉장히 부적응했던 학생들도, 아니면 맨날 이렇게 친구들과 싸움했던 친구들도 이 오케스트라 활동을 통해서 바뀌는 게 눈에 보이더라고요.
네. 음. 아.
어.
그래서 이걸 한번 경험하고 나니까 오, 이건 제가 손을 도저히 놓을 수가 없더라고요.
음.
음.
그 감동을 느끼시다 보니까 영화 스토리 같기도 해요, 좀.
그렇죠.
네.
음,
스윙걸즈 뭐 이런 영화.
어, 또 실제 그런 사례가 있었고, 그러니까 음악의 힘이 얼마나 큰가를 보여주는 작은 예 중에 하나가 아닐까 싶습니다.
<laughs> 네.
사실 지금 기성세대 같은 경우에는 피아노는 많이 배웠지만 이런 오케스트라 같이 하는 음악에 대해서는 굉장히 생소해 하거든요.
네. 음.
그래서 해보지 않았기 때문에 모르는 것 같아요.
음,
아.
그러니까 어떤 느낌이 드냐면 이제 같이 앉아서 지휘를 보면서 연주를 하면 어, 서로 말이 없이도 서로 통하는 느낌?
맞아요.
그런 거 있잖아요.
네.
나는 눈빛만 가지고 통하는 친구가 있어.
예.
오케스트라는 이렇게 눈빛만 가지고 통하는 활동을 매일매일 하고 있거든요.
음.
그래서 굉장히 학생들에게 편안한 감정을 주는 것 같고요.
음.
뭐 물론 힘들기도 하기 때문에 뭐 이렇게 뭐 다른 어, 인내심 같은 것들도 많이 키울 수 있고, 그다음에 뭐 이렇게 삼 학년부터 이렇게 학년 무학년제로 진행이 되기 때문에 사회성 기르는 데도 굉장히 많이 네, 도움을 주는 것
네네. 그렇네.
음.
같습니다.
음. 이심전심 조화의 미학, 바로 음악이 있습니다.
그러네요. 네.
자, 우리 창단 연주의 두 번째 곡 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역시 소개해 주시죠.
네, 어, 아까 말씀드렸듯이 구미 청소년 교향악단이니까
음. 네.
네.
교향곡을 하겠다라고 이미 선포를 하고 시작을 했었어요.
네네.
어, 첫 교향곡으로 베토벤의 오 번 교향곡 운명이라는 제목으로 많이 알려진 곡이죠.
아, 네.
어, 이 베토벤의 운명 교향곡을 일 악장부터 사 악장까지 전악장을 다 연주를 했습니다.
아,
네.
오늘 감상할 곡은 삼 악장 뒷부분부터 사 악장 부분 약간 편집을 해서 감상을 하시겠습니다.
네. 음, 네.
네, 아, 기대됩니다.
예. 자, 구미 청소년 교향악단이 연주한 베토벤의 오 번 교향곡 삼, 사 악장입니다. 함께 보겠습니다.
와,
와.
감동입니다, 진짜.
너무 놓고 봤네요.
예. 그리고 말씀하신 것처럼 이제 교향악단의 본류는 그 유명한 교향곡들을 뭐 삼, 삼 악장이면 삼 악장, 사 악장 다 연주를 하는 게 목표인데, 어, 그럼 갈 길이 굉장히 멀겠습니다.
네.
어, 사실 이제 첫 연주회를 하고 나서 걱정도 좀 생겼어요.
예. 네네.
이제 주위에서 이렇게 창단 연주를 했으니 내년에는 뭐 할 거냐,
아,
음.
내년 교향곡으로는 어떤 곡을 할 거냐라고 막 물어보는데, 아, 또 내년에는 올해보다는 좀 더 다양한 모습, 좋은 모습을 보여줘야 되니까 이제 좀 걱정이긴 합니다.
음, 네. 계획으로는 뭐 차이콥스키나 뭐 다른 작곡가의 <laughs> 교향곡을.
일단 학생들이 여기에서 이제 얼만큼 단원들이 충당이 되고, 네, 그리고 어떤 것을 예, 어, 원하는지를 좀 더 얘기를 해보고,
음. 아하.
음.
그래도 이제 대학교나 아니면 이제 이 학생들이 나가서 뭐 다른 교향악단 시험을 칠 때 필요한 곡들이 뭔지도 한번 알아보고 이렇게 선정을
음.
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렇군요. 우리 전진현 선생님께서 이제 지금 계신, 어, 왕산초등학교 말고 그 전에 형일초등학교 계셨다고 하셨는데 그 학교가 관악 연주팀으로 굉장히 또 유명하잖아요.
네. 음, 네, 맞습니다.
예.
그러니까 저는 형일초등학교에 이천팔 년부터 이천십사 년까지 칠 년을
어.
음.
있었어요. 그러니까 어, 뭐 그전에도 굉장히 유명한 팀이었지만요.
네.
네네.
어, 최근 이천십삼 년도, 이천십사 년도 대한민국 관악경연대에서 이 년 연속으로 대상을 수상한 팀입니다.
어.
그럼 거기 초등학생만 나가는 게 아니라 뭐 전 연령대가 다 나가는 거잖아요.
그렇죠. 대한민국 관악경연대회는 이제 초등부, 그다음에 중등부, 고등부는 이제 고등, 남고등부, 여고등부, 혼성고등부 해서 다섯 개 영역을 오 일 동안 대회를 합니다.
네. 네. 네네.
총 백다섯 개 팀 정도가
네.
이야.
나와요.
와.
근데 이 각 영역별로 가장 우수한 연주를 한 팀에게 최우수상이라는 상을 주고요.
네.
그러면 이 다섯 개의 최우수 팀 중에 가장 또 가장 좋은 연주를 한 팀에게 한 팀에게 주는 상이 바로 대상인데 이걸 이 년 연속으로 받았어요.
와.
와.
아니, 그러니까 이 대상이라는 게 초등부 대상을 받았다는 게 아니라 중고등학교 그 나머지 영역 형 누나들과 함께 경쟁해서 일 등을 했다는 거잖아요.
제치고.
그렇죠. 그러니까 뭐 고등학교 중에는 어, 음악 공부를 하는 학교, 그러니까 음악 전공을 하는 학생들이 팔십 퍼센트 이상인 학교도 사실은 있는데,
대단한데? 그래서 예고가
어,
네,
많이 나쁘죠.
그렇죠.
네.
네.
근데 어, 합주와 또 개인 실력과는 또 다른 것 같고, 이 팀워크라는 것 자체는 또 학-, 초등학생들에게 좀 유리한 뭐 그런 것도 있는 것 같아요.
어.
음.
아.
자, 그래서 이번에는요, 우리 형일초등학교 학생들의 연주를 보겠는데요. 지금 말씀하신 그 관악 경연대회에서 상을 탄 바로 그 영상인가요?
네. 와, 기대되네요.
네, 그 대회 영상은 아니고요. 이제 대회에서 대상을 받은 팀에게 우리 그 서울에 있는 문화예술의 전당 콘서트홀에서 연주를 할 수 있는 기회를 주더라고요.
예. 어, 예술의 전당. 예.
네, 그러니까 예술의 전당이라고 하면 음악하는 선생님들에게는 어, 뭐라, 성전 같은 곳이거든요.
와.
그렇죠.
네, 거기에서 연주를 한번 하면 이제 음악인으로서 어느 정도 성공을 했다라고 하는 곳인데, 거기에 우리 학생들이 선다라고 하니까 뭐 우리 강사 선생님들 먼저 흥분을 하시더라고요.
음. 나도 못 써봤는데.
어. 네.
<laughs> 이러시면서.
<laughs> 네, 같이 한번 해보고 싶다라는 말씀도
<laughs>
어,
네.
하셨고, 네. 그래서 학생들하고 그 예술의 전당에서 콘서트홀에서 연주했던 그
그렇군요.
어.
영상입니다.
음, 곡 제목은?
어, 지정, 대회 지정곡이었고요.
예.
계룡행진곡입니다.
계룡행진곡. 네.
계룡행진곡.
자, 이번에는 형일초등학교 학생들 관악팀을 만나러 가보겠습니다. 화면 함께 봐주시죠.
네, 어우, 당당한 자신감이 얼굴에서 또 음색에서 느껴지네요.
네. 이 조그만 손으로 어쩜 그렇게 너무 사랑스럽네요.
네. 어, 음.
네.
근데 속상한 건 구미 지역 밖에서는 얼마나 형일초등학교 관악팀이 유명한지 다 아는데 정작 우리 구미 시민들은 잘 모르고 연주할 기회도 많지 않다면서요.
음.
어떻게 된 거죠?
일단 구미에 이런 연주를 할 수 있는 공간도 사실 많지는 않고요. 워낙 규모가 커요.
에,
버스 두 대와 오 톤짜리 트럭이 한 대 움직여야 되는
어.
네네.
팀이라서 그러니까 외부 뭐 야외 연주를 하기도 사실 굉장히 곤란하고요.
음,
그래서 구미문화예술회관밖에 없는데 거기에서도 연주하는 또 한계가 있고, 그래서
음,
음.
조금 더 이제 지역민들을 위해서 좀 알리는 기회를 좀 더 만들어야 되지 않을까, 네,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렇네요. 진짜.
그러네요.
어. 자, 구미 청소년 교향악단의 전진현 지휘자님과 좋은 말씀 나누는데요. 어, 마지막 곡으로는 아까 우리가 함께 봤던 창단 연주의 영상 가운데 또 많은 베테랑 전문가들께서 협연해 주셨는데 그 가운데 한 곡을 마지막 곡으로 준비하셨다고요?
네, 어, 바이올린 협연으로 오주영 선생님께서 함께 해주셨습니다.
아,
오주영 선생님은, 어, 지금 미국, 어, 뉴욕필 종신단원으로 활동을 하신,
네.
어.
종신단은요?
네, 그러니까, 어, 끝날 때까지, 네, 생이 끝날 때까지 그 뉴욕필 단원으로 있는 거죠.
예, 예. 어, 자, 세계 최고의 바이올리니스트 오주영 선생님께서 협연해 주신 우리 청소년 교향악단의 연주 가운데서 차르다시 오늘 끝곡으로 듣고요. 또 더 좋은 음악 세계에 저희도 응원하고 기대하겠습니다. 오늘 함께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저희도 인사드리고 다음 주 수요일 이 시간에 여러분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저희 프로그램에 참여하신 분들께는 구미 칠곡 축협 한우프라자에서 이 인 식사권을, 커피베이 금호산점에서 음료 교환권을, 녹색생활예술협회에서 이엠 상품 교환권을, 상주상무 프로축구단에서 사인볼을 드립니다.